2019만 1206 일용할양식소감. 성전 측량과 두 증인. 말씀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요절 3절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하나님이 복음의 증인들을 세우십니다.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3분의 1의 사람들이 심판받았지만 여전히 회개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증인을 세워 그들에게 권세를 주십니다. 그들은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와 같은 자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는 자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사람들과 교회를 통해 남은 자들에게 구원과 심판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십니다. 그들이 복음의 증거를 마칠 때에 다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 불러오셔서 어둠의 권세가 승리하도록 하십니다. 세상은 이를 비웃고 조롱하며 자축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욱 믿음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큰 지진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심판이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세의 때에 하나님의 증인들을 세워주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음의 증인들을 통해 더욱 주님을 믿는 믿음을 소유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을 증거케 하는 때가 마치는 순간이 있음을 알고 말씀이 들릴 때 믿음으로 반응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